우리 Remnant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이십오 일 우리 화요일입니다. 목사님이 잠깐 기도하고 우리 말씀 묵상하도록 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때에 잘 이해되고 깨달아질 수 있도록 성령의 기름을 이 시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이십오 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여정이에요. 하나님의 여정, 속지 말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십일 장 우리 십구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아멘. 오늘 우리 말씀을 우리 함께 묵상하도록 합시다. 하나님은 어, 렘넌트를 향해 무엇을 가지고 있냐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아무리 어린 렘넌트도 어, 하나님은 분명한 계획을 가지고 우리 렘넌트들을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렘넌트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렘넌트는 나와 내 가정을 보고 속으면 안 돼요. 어, 나는 왜 이럴까? 어, 속으면 안 됩니다. 어, 분명한 하나님의 계획과 어, 그 여정이 분명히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렘넌트 일곱 명은 어떤 어려움에도 속지 않고 승리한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어떻게 해서 어, 속지 않고 승리할 수 있었을까? 우리 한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끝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다가올 재앙을 막는 세계복음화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렘넌트를 부르신 이유예요. 자, 예수님이 무엇이라 말씀하셨냐면 어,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된 이후에 끝이 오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그러면 이 복음이 다 증거되는 것이 그게 하나님의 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계복음화가 무엇일까요?
모든 세계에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는 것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끝을 우리 렘넌트가 알고 붙잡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은 렘넌트를 부르셨다라는 것도 분명히 알고 있어야 돼요. 두 번째는 길을 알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길을 모르면 길을 갈 때 너무나 어렵잖아요. 그러면 길을 알면 너무나 쉬운 길이 되는 것처럼 우리 렘넌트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어떤 길을 알고 있어야 될까요? 지금 또 역사하시는 성삼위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과 승리의 비밀, 그리고 확신, 그리고 세상을 바꿔, 바, 바꾸는 흐름, 이걸 가지고 가면 되는 겁니다. 이게 렘넌트의 길이 되는 것이거든요. 자, 어, 우리가 어, 주일학교 말씀 때 우리 함께 계속 공부했던 것처럼 열 가지 신앙 발판, 그죠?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으면, 그 발판 위에 있으면 어떤 경우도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승리할 수 있는 비밀 열 가지, 우리 지난주에 우리 어, 배웠던 말씀이었습니다. 비밀 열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섯 가지 확신이 있어요. 그리고 세상을 바꾸는 아홉 가지 흐름, 이건 앞으로 계속 우리 상고에 나갈 거니까 평생의 답을 찾, 찾아내는 어, 우리 렘넌트가 되기를 바랍니다. 렘넌트가 가는 곳에 보좌의 비밀이 일어나도록 기도하면 모든 길이 보좌의 캠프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내용을 알고 있으면 돼요. 렘넌트는 필독서, 독서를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답을 내면 되는, 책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답을 내야 돼요. 왜냐하면 필독서는 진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또 많은 위인들이 있습니다. 위인들의 영적 문제를 보면서 그리스도로 답을 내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절기, 세절기가 무엇일까요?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것은 구원을 의미하고 성령 충만을 의미하고 천국 배경을 의미하는 이 세절기와 예배 그리고 기도를 알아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달란트가 발견되고 전문성의 응답이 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렘넌트를 통해서 세계화의 응답을 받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준비하신 여정의 끝과 길, 내용을 아는 렘넌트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뿌리 활동, 나무 활동, 열매 활동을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 렘넌트의 일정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일정들을 한번 적어보시고 일정을 두고 하나님께 궁금한 것이 있으면 꼭 적어보시길 바래요.
이거 하는 게 정말 중요한 훈련이거든요. 자, 그리고 오늘 성구 전체 제목과 본문과 이 묵상글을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어, 이십오 하나님의 나라가 일하는 축복을 누릴 수 있어야 되거든요. 하나님 나라가 일하도록 뿌리 활동을 통해서 붙잡은 기도 제목을 여기서, 이, 여기서 붙잡은 기도 제목을 우리 렘넌트 하루 종일 생각날 수 있는 기도 제목으로 우리 렘넌트 꼭 한번 정리를 해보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훈련입니다. 그리고 열매 활동이에요. 자, 나의 현장 어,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고 또 현장을 놓고 어, 말씀이 부딪힌 말씀 또 와닿은 말씀이 있으면 적어보는 겁니다. 이 현장에 적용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시간을 꼭 가져보는 거예요. 아, 이 말씀이 어떻게 이 현장에 적용될까? 아, 이 현장에 어떻게 이 친구들한테 어떻게 예, 예수님을 전할 수 있을까? 이거를 기도하면서 설계해 보는 거예요. 오늘 우리 렘넌트들 꼭 실천할 것은 실천해보고 말씀을 읽어보시고 묵상해 보시는 겁니다. 자, 이것이 지금은 어떤 말인지 잘 몰라도 괜찮아요. 이것이 우리 렘넌트의 습관이 되어지면 어, 이게 너무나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면 평생을 두고 우리 렘넌트 중요한 자산을 딱 기반되는 겁니다. 어, 기도하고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렘넌트들 어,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렘넌트들 오늘 하루 승리하시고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